오리사 시프트가 벽이 되는 벽 판정이 된다는 거지. 여기서 한번 해볼까? 쿠슈님이 한 그쪽 계시고, 오케이. 시프트 박아봐. 동단. <laughs> 와, 박수 한번 칠게요, 박수. 와, 이거 냉동탄이 진짜 라인 장인이긴 하다, 진짜. 이런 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구나. 아, 역시 냉동탄 진짜 대단하다. 그러니까 오리사 시프트에 라인 돌진 벽 판정이 들어간다고? 그게 뭔 소리야?
그러니까 옛날 라인 패치되기 전에 서로 돌진하면은 서로 쓰러졌잖아.
그러니까 라인 돌진, 그리고 라인 돌진 이렇게 각자 박으면은 서로 쓰러졌지.
근데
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.
어, 그렇지. 근데 그 사이에 있는 애는 옛날에 죽었는데 지금 안 죽잖아.
그러니까 라인 돌진을 받고 플러스 루시우가 있어. 그리고 라인 돌진 이 상황이면은 루시우가 안 죽는다고.
어, 옛날에는 죽었는데, 어,
그러니까 원래는 죽었는데 근데 옛날에는 죽었는데 지금 패치가 됐다.
어, 지금은 패치가 돼서 안 죽고, 그리고 오리사 시프트가 그냥 벽 역할을, 돌진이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잖아.
그래서 오리사 시프트에다 벽을 박으면은 아예 그냥 벽이 그냥 시프트가 안 들어가지, 돌진이.
어, 근데 그게 벽 판정으로 그거 되는 거에서 그 제압한 상태로, 어,
아, 그러니까 오리사 시프트 플러스 오리사 시프트에 루시우 플러스 라인 돌진 이 상황이 되면은 오리사 시프트가 벽 판정이 돼가지고 루시우가 돌진이 박힌다.
어, 루시우가 죽지, 그러면.
와, 아, 구라치지 마. 말이 안 되는 소리야.
그거 다 아는 사실 아닌가? 이거는?
네가 아무리 라인 그 장인이지만 이건 좀 허세가 좀 심한데? 빨리나 돌리자. 아니다, 실험 한번 해볼까? 너가 아무리 라인 장인이지만
아니, 근데 이거 다 알걸?
모르지. 쿨슈님 아셔요?
너만 모르는 걸걸?
쿨슈님도 모르실걸? 쿨슈님도 모르시잖아. 나 처음 듣는 소린데. 오리사 시프트가 벽이 되는 벽 판정이 된다는 거지. 여기서 한번 해볼까? 쿨슈님이 한 그쪽 계시고, 오케이. 시프트 박아봐. 동단. 어? 데미지 들어간 거야?
어,
한 번 더 해봐, 한 번 더.
와, 이거 진짜 되는구나. 와, 이거 박수 한번 칠게요. 여러분, 냉동탄에. 와, 그쵸, 이거 박수 한번 칠게요. 냉동탄의 그 지식력. 야, 혹시 오리사 궁극기에도 그거 시프트 들어가냐, 이거?
그거는 그것도 다 알잖아.
그거 다 안다고? 크루시님도 알았어요, 님도? 오리사 궁극기에 <laughs> 시프트가 돌진이 바뀐다는 거? <laughs> 다 모르는 사실이라니까, 진짜. 너만 아는 사람이야, 너만. 한번 해볼게. 와. <laughs> 와, 박수 한번 칠게요, 박수. 와, 이거 냉동탄이 진짜 라인 장인이긴 하다, 진짜. 와, 이쯤 돼서 한번 2대1 한번 가능하냐, 동탄아?
어?
2대1 한번 이길 수 있을까?
몰라?
2대1 한번 해보자. 이것까지 이기면 진짜 인증이다. 와! 와!
야, 근데 왜 여기 공이 빨리 차냐? 이거 판단.
와, 냉동탄! 와! 2대1 졌어. 이것으로 냉동탄의 라인 진짜 장인 인증이네. 엄청난 지식력을 나 인정을 할게. 그래서 결론은 다시 말하자면은 오리사 시프트를 썼을 때, 상대방이 시프트 썼을 때 타이밍 잡아서 거기다 돌진 박을 수 있다는 그 실전을 쓸 수 있겠네. 한번 실전 적응을 한번 해보자. 이렇게 해볼게.
아니, 근데 아다리.
이렇게 오리사 라인 대치 중이야. 그래가지고 이거 좀 위험하다 나 했을 때 시프트를 썼어. 이 상황이야. 이런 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구나. 아, 역시 냉동탄 진짜 대단하다. 여러분들 오늘 엄청난 그 지식을 발견했습니다. 오리사 보통 그 대치전을 하면은 라인 대 오리사, 약간 라인 방벽 대 오리사 방벽 대 그 대치전을 하는데, 그때 라인이 방벽전 대치전을 하다가 오리사가 시프트를 쓸 타이밍이 있습니다. 딱 시프트를 썼어요. 이때 타이밍 맞춰서 돌진을 박을 수가 있다. 그런, 예, 약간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냉동탄만 알고 있었다. 좀 알려주지 그랬냐, 동탄아. 너 유튜브도 하잖아. 냉동탄 TV라고. 그래가지고 공약 좀 올려. 와. 자, 이것으로 우리 냉동탄의 라인 그 지식 클래스 한번 봤고요. 우리 라인 유저분들은 이 시프트, 요즘 오리사 자주 나와서 이 시프트를 활용해서 라인 돌진을 잘 바꾸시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였고요. 우리 냉동탄에 박수 한번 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동탄아 뭐 할 얘기 없어?
아, 없는데?
아, 알겠어.